유로존에서, 유로존에서 금융위기 전에, 금융위기 전에 봐보세요. 재정 운용을 가능한 한 삼 퍼센트 이내에서 관리하려고 했어. 근데 이천삼 년도, 이천이 년도부터 이천사 년도까지, 이천오 년도까지 보게 되면은 삼 퍼센트가 위태위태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요? 그 당시에 이천일 년도에 닷컴 버블이 꺼지면서 미국에서 경기 침체가 오면서 이게 유럽에도 그러니까 충격을 주게 되면서 재정 적자가 계속 됐잖아요. 재정 적자가. 예? 유로화 도입하고 난 이후에 이게 계속 되니까 그러니까 국, <laughs> 이게 육십 퍼센트가 관리가 되겠냐고. 근데 이거를 그러니까 허용을 안 하게 되게 되면은, 허용을 안 하게 되면은 경기 그냥 다 망가지는 거지. 그러니까 확장재정 편성을 허용을 한 거야. 우리는 육십하고 마이너스 삼이라는 수치로 못이 박혀 있지만은 이걸 유연하게 유로존조차도 금융위기 전에 운용을 한 거예요. 팬데믹 금융위기 이후에는 이것을 수정하자는 논의가 지금 한반 이렇게 일어나는 것이고, 금융위기 전에 그래서 정부 부채가 증가한 배경이 뭔지 아세요? 경상성장률은 이 점 육오 퍼센트 뚝 떨어졌는데 왜 떨어졌습니까? 경기 침체가 왔었으니까. 떨어졌는데 기준금리는 그것보다 높은 한 삼 점 오 퍼센트 안팎에서 이렇게 기준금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시장금리보다 더 높지. 시장금리 한 사 퍼센트 정도 된 거죠. 그러니까 성장률보다 자금 조달벽이 더 높아지니까는 국가 채무 비율이 증가할 수밖에 없지. 예? 그렇잖아요. 성장률이 그러니까 이천일 년도에는, 이천일 년도 도입하기 전에는 성장률하고 자금 조달벽이 비슷했단 말이야. 독일 기준으로 봤을 때. 그래 그걸로 하면 될 줄 알았어. 대충 그걸로 맞춘 거야. 이게 무슨 이론적인 근거야 이게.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는 한 번도 그러니까는 육십 퍼센트를 달성할 수 없었던 거야. 근데 이걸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이거를 그러니까는, 어? 한 해만 넘어도 그러니까는 재정을 그러니까는 저기 저, 어? 흑자로 편성하겠다 이런 식으로 <laughs> 하고 앉아서 이게 얼마나 웃기는 양아치 짓이냐고요. 예? 그러다가 이게 저기 이천오 년도에 떨어진 이유는 뭔지 아세요? 예? 금리가, 아니 경기가 살아나니까. 경기 살아나면서 그런 거야. 성장률이 살아나면서. 예? 이거 봐보세요. 봐보시, 봐보시게 되면은, 예? 이천오 년 이후에 감소 이유는 경상 성장률은, 성장률은 오 점 오 퍼센트 반등을 해. 예? 이천, 이천삼 년도부터 이천사 년도 그 이 일 년 동안에 미국도 그러니까 일 퍼센트 초저금리 시대를 열잖아요. 그러면서 소위 금융위기 전에 그러니까 호황이 온다고요. 호황이. 이천사 년 이후에 호황이 온다고요. 그게 유럽에도 그러니까 경제에 영향을 미친 거지. 수출이나 이런데. 그러면 성장률은 오 점 오 퍼센트 퐁 뛴다고요. 이천오 년까지 전까지는 이 점 육오 퍼센트였었는데 연평균 이 오 점 오 퍼센트니까 두 배 이상으로 뛰잖아요. 기준금리는 기준금리보다 훨씬 높잖아. 그러니까 떨어진 거야. 국가 채무 비율이.
그러니까 성장률하고 기, 자금 조달 비용에 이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니까요. 국가 채무 비, 비율이라는 것은. 근데 이걸 항상 변화하는 거잖아요. 변화하는 거라고. 예? 그러니까 그래서 아까 제가 그랬잖아. 이게 금융위기 이후에 한 번도 달성한 적이 없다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금융위기하고 유로존 위기가 터졌던 이천팔 년, 이천십이 년 이후에 보게 되면요. 어떻게 됩니까요? 국가 채무가 급증을 했었잖아. 유로존에. 급증을 하다가 쫙 떨어져. 이천십사 년 이후에 한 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떨어지잖아요. 왜 떨어진지 아세요? 성장률은, 성장률은 그렇게 꽤 좋지가 않았어. 한 삼 퍼센트대 초였었으니까. 삼 점 일 퍼센트 정도 했었으니까. 근데 기준금리가 금융위기 이후에 거의 제로금리로 돌아가잖아요. 제로금리로. 그 결과인 거야. 그러니까 이자 부담액이 줄어드니까 이게 떨어진 거야. 예? 이자 부담액이 줄어드니까요. 근데 이런 이자가 제로금리 시대가 올 줄을 금융위기 전에는 알았나 누가? 누가 알았냐고요. 이걸 누가 예측을 하고 앉았냐고요. 예? 이런 거예요, 이게. 예? 그러니까 당시에 한번 봐보세요. 이천십삼 년하고 이천십구 년을 비교해 본다면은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는 팔, 구 퍼센트 포인트 정도 증가하는데 이천십삼 년에는, 이천십사 년에는 지디피가, 지디피가 그러니까 국가 채무액보다 더 증가했잖아요. 조금 더 한, 한, 한 육천억 원 정도, 육천, 한 칠천, 육천칠백억 정도 더 증가했잖아요. 예? 증가했잖아. 소득이 그러니까 채무액보다. 근데 이천십구 년도에는 얼마가 더 증가했습니까요? 이조 원 정도가 더 증가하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뭐냐면 채무액이 줄어들지. 이때 이 기간 동안에는요. 국가 채무 비율이 떨어지지. 소득 증가가 국가 채무 증가 속도가 더 빠르니까. 예? 왜? 저금리로 인해서. 저금리로 인해서. 근데 이런 걸 가지고 어떻게 못을 박냐고, 수치로 이렇게 변하는 거를. 이거 그래서 이게, 이게 유럽 중앙은행에, 유럽 중앙은행에서 공개한 데이터야. 공개한 데이터 보게 되면 이자 부담이 쭉 감소했다 이거예요. 파란색이 이자율이잖아. 예? 쭉 이자율이 줄어들어서 이자액이 감소했다 이거예요. 그 결과는 뭐냐면은 이 저기 이제 하늘 색깔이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의 변화, 아, 변화율이란 말이야. 이게 마이너스 구가 떨어지잖아. 이천십삼 년도 이후에는요. 앞에서 그러니까 이천오 년, 이천칠 년도에는 그러니까는 성장, 성장이 더 높아가지고 그랬고, 경제 성장이. 예? 그러니까 유로존 위기 이후에, 아유, 예. 유로존 이후에도 보게 되면은, 예? 이거 봐보세요. 재정 적자가 쭉, 재정 적자가 급증을 했었잖아. 이게 금융위기 이후부터 유로존 위기 이후까지요. 이천, 이천구 년, 구 년도부터 이천십삼 년도까지 봐보세요. 예? 금융위기 터졌을 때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이거 어떻게 막어? 예? 수입도 줄어들고, 성장률도 줄어들고, 확, 경기는 줄어드니까 확장 재정은 편성해야 되고, 그러니까 재정 적자가 크게 증가하는 거죠. 삼 퍼센트를 어떻게 지키냐고, 이, 이 상황 속에서. 예? 이걸 오 년간 지키지 못한 거잖아요. 재정적자 삼 퍼센트를. 이걸 어떻게 지키냐고. 예? 어떻게 지키냐고요. 그러니까요.
경기가 침체가 돼가지고 수입이 줄어들고 경기가 침체돼가지고 성장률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지키냐고 삼 퍼센트를. 그래서 유로존은 그러니까 이거를 탄력적으로 운용을 하는 거예요. 유연하게. 예? 그 결과로 국가 채무 비율이 육십에서 계속 증가해 온 거고. 예? 근데 이자 부담액을 저기 감당할 수 있으면 이게 지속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요. 예? 근데 한국은 한 해만 이게 육십을 넘어서, 넘어서게 되면은 재정을 흑자로 강제로 운용하겠다는 거잖아. 법률에다가 못 박아놓고 대통령도 못 건드리게. 이런 무식한 짓이 어딨냐고요. 이게 일본하고 굉장히 유사하잖아. 예? 금융위기 이후에 제로금리를 가면서 일본도 그러니까 이자 부담이 줄어든 거나 똑같잖아요. 팬데믹 이후에는 그러니까는 팬데믹 이후에 재정지출 어떻게 운영했는지 아세요? 팬데믹 이후에도 국가 채무비율이 쭉 줄어들어. 구십팔 퍼센트까지 같은 게 구십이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지난해요. 예? 왜 줄어든 겁니까? 인플레가, 인플레가 폭발했잖아. 인플레가요. 유럽 같은 경우 인플레가 굉장히 제일 심한 지역이잖아요. 그 경상성장률이 칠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가. 우리가 채무를 줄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우리가 인플레이션이라고 하잖아요. 쌀을 그러니까 열 가마 생산해가지고, 열 가마 생산해가지고 만약에 이백만 원 수입이 나왔어. 근데 쌀이 그러니까, 이 쌀로 얘기하면 농민들이 불쾌하겠다. 쌀값도 안 올리, 안 올리는데. 근데 쌀값이 이십, 한, 한 포대당 그러니까 이십만 원에서 사십, 두 배가 되게 되면은 똑같은 열 가마를 하더라도 사백만 원이 되는 거잖아요. 소득은 그러니까 두 배로 증가. 그게, 그게, 그게 근데 생산량이 증가해서 생긴 게 아니잖아요. 인플레 효과잖아. 인플레가 생기게 되면 경상성장률은 높아져요. 칠 점 팔 퍼센트가 뛴다니까. 근데 반면에 어떻습니까? 제로금리로 쭉 갔잖아. 예? 제로금리로. 예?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이자 부담은 줄어들고, 겨, 겨, 이 소득은 쭉 올라가니까는, 그러니까 국가 채무비율이 줄어들지. 예? 이러는 거예요. 이 경상소득하고 그 자금 조달 비용이 이게 영향 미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인 거야. 재정은 사실 정부 의도대로 돌아가지도 않아요. 경기가 나빠질 거를, 경기를 정확하게 예측한, 예측한 때가 언제 있습니까? 올해도 그러니까 상저하고라 했잖아. 근데 무슨 상저하고해, 지금요. 하반기에 지금 그러니까 낮은다는 보장이 어딨냐고, 지금요. 그렇죠? 그러면 하반기에 낮을 걸, 낮을 걸 전제로 해가지고 재정을 편성을 했어. 예? 근데 하반기에 안 낮게 되면 수입이, 수입이 안 들어오는 거잖아요. 수입이. 그만큼. 성장률도 그만큼 안 나오는 거잖아요. 예상만큼. 예? 그러면 재정 적자하고 국가 채무가 이게, 이게 저기 작동이 되냐고요. 그러니까 재정 적자가 급증을 했었어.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유로존에서도. 왜? 팬데믹 상황이니까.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잖아. 정부가 돈도 투입해야 되지만은 경기가 침체가 되니까는 이게 쭉 이게 재정이 적자가 될 수밖에 없지. 근데도 뭐냐면은 국가 채무는 감소했어. 재정 적자가 이렇게 급증한 상황 속에서도. 왜? 금리가 낮아져가지고. 금리가 낮아져가지고요. 예?
그럼 유로존 재정정책의 사실과 교훈을 우리가 한번 정리해 보자고요. 국가 채무는 성장률과 이자율, 특히 경상성장률과 자금조달 비용인, 그리고 기초재정수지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만은 단기적으로 국가 채무 증가를 문제, 문제시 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이거는 조절이 안 되는 거야, 기본적으로. 이거, 이거 억지로 강제로 하려면요. 강제로 하려면은 경기 나쁠 때, 그러니까 경기 나쁠 때 두 손 두 발 다 묶어버리는 거야. 재정을 확장적으로 편성을 못 하는 거니까. 그리고 경기가 나쁜, 나빠지는 게 어떤, 어떤 나라가 일부러 하는 나라가, 고의로 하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근데 경기가 나빠지게 되면 세금 수입이 줄어들잖아. 재정이 적자가 될 가능성이 커. 이게 무슨 뭐 그러니까 하고 싶어서 한 겁니까? 적자를 만들고 싶어서 만든 거야? 예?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추경은 뭐라 하는 거예요? 예산, 예산, 저기 불용 예산을 로 대응하겠다는 거잖아. 즉 뭐냐면 지출, 지출하려고 했던 것을 그러니까 지출을 안 해가지고. 그러면 처음부터 외편성했어. 지출할 필요가 없는 거를. 그러면, 아, 다음에는 연기한 거다. 그러면 그, 그걸, 그걸 편성 안 함으로써 재정을 적게 투입했으니까 그만큼 그쪽 경기, 경기가 더 나빠질 게 아닙니까? 경기 나빠지면 지디피가 줄어, 지디피가 예상보다 적게 나올 게 아닙니까? 이게 문제죠. 이렇게 운영하면. 국가 채무의 적정 규모는 상대적이라 이겁니다. 왜? 성장률하고 이자율 이런 것들에 관련해서. 그럼 재정 적자는 정부가 완, 완벽하게 통제가 불가능하다니까요. 예? 통제가 불가능해. 예상대로 성장률이 나오고 그래야지만이 되는 거지. 예? 팬데믹 같은 것도 안 발생해야 되는 것이고 정부가 예상한, 예상한 거와 달리 그래서 경기 침체도 안 생겨야 되는 거야. 예? 이걸 어떻게 완벽하게 통제를 하냐고요. 국가 채무 증가 추세가 구조화될 가능성이 없는 한 절대 규모는 무의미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왜? 원금은 차환이 가능한 거거든. 한국 같은 경우 봐보시다면요. 한국은 이천십 년부터 십구 년 팬데믹 이전까지 연평균 경상성장률이 사 점 삼 퍼센트였었어요. 이천이십 년 팬데믹 이후부터 삼 년간은 사 점 영 퍼센트 거의 비슷하죠. 조금 줄어들었죠. 사 퍼센트는 되고 있다는 얘기야.